어느 모임에서 자기를 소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다들 자기가 어떤 일 하고 있는지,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자기 취미가 뭐고 특기가 뭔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한 명이 자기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잘 웃어요 하면서 한번 씩 웃습니다. 그랬더니 그 서먹서먹했던 자리가 한순간에 밝아졌습니다. 웃는 게 어려운 일일까요? 아니죠. 웃는 게 제일 쉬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쉬운 일인데도 우리는 세상에서 웃음을 잃어버리며 살아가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내 웃음으로 다른 사람까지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우리는 그 행복을 전하는 것에 너무 인색해져 있어요. 한번 옆에 계신 분들 보고 웃어볼까요? 한번. <laughs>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좋아하신다고? <laughs> 어르신. 화끈하게 좋아하십니다, 정말. 어르신, 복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네. 오늘 독서에 정답이 나오는데요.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신대요. 그대를 지켜주시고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은혜를 베푸시리라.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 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하셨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복의 주도권을 갖고 계시대요. 복의 근원은 하느님이시다. 그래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복을 누릴 수가 없겠죠. 내가 뭘 잘해서 얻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니까 얻는 것. 그러니 딴 곳이 아니라 하느님을 찬미하는 미사에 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복 받으신 거예요. 앞으로도 넘치도록 받으실 거예요. 혼자만 받는 게 아니라 주위 사람들, 여러분들의 가족들, 자손들도 받을 거예요. 어떻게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느님의 복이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복 빌어주는 것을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복을 빌어주셔야 돼요. 새해를 맞이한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한 해가 줄어드는 것을 말해요.
죽음에 그만큼 가까이 가는 거예요. 사람만이 죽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모든 생명체들은 자기의 종말을 모르고 살아가지만 인간은 내 끝이 있다는 것을 알고 산다는 거예요. 세월을 보면서 하느님을 볼 수 있는 게 신앙인이에요. 하느님이 축복하셔서 내가 태어났고, 하느님이 축복하셔서 살아가고 있고, 또 세월이 흐르면 그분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신앙인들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한편 이기적이고 내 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내 이웃과 동료가 내 생각과 다르다라는 것을 잘 생각하지 못해요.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자비로운 사람이 돼야 된다. 이 복음서 말씀들은 내 위주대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자기중심성에서 좀 벗어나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타인은 나와 다르다. 내 남편은 나와 다르고 내 자식은 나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느님은 세상에 다양함을 뿌리셨어요. 그 다양함을 존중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그 다양함을 은혜로운 것으로 보는 사람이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이거거든요. 시편은 노래합니다. 주님께서 숨결을 불어넣으시면 땅의 모습은 새로워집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살던 사람이 하느님의 숨결인 성령으로 땅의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게 되면 땅의 모습이 새로워진대요. 인간이 서로를 위해 주면 평화를 누리는 땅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시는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신비 안에 그야말로 아주 지극한 사랑의 신비가 담겨 있어요. 겉으로는 이해가 되질 않아요. 이게 좀 듣기가 거북스러운 비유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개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개로 태어난 것과 같아요. 그보다 더해요. 이건 정말 가당치가 않은 일이에요. 더 당혹스러운 것은 사람이 하느님을 낳았다고 해서 사람을 하느님의 어머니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듣기 불편한 비유이지만 개가 사람을 낳았다고 해서 개를 보고 사람의 어머니라고 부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보다 더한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강생의 신비는 인간의 품위를 최상으로 끌어올리는 일을 말해요. 인간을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 일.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우리를 당신의 어머니가 되게 하셨어요. 다시 말해 우리 모두는 내 몸 안에 잉태되어 있는 그리스도를 세상에 탄생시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천주의 모친이신 성모 마리아께서 바로 이 신비의 첫 번째 그릇이고 첫 번째 통로가 되셨다. 그래서 이 신비를 꿰뚫어 보았던 중세 신학자 마에스트로 에크하르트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 태어났다. 하느님의 아들이 1400년 전 마리아에게서 태어났을 뿐 지금 내 인격, 지금 내 문화, 내 시대에 태어나지 않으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네. 그래서 우리에 대한 하느님 사랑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이 없어요. 단지 내 마음이 흔들려서 그분의 사랑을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언제라도 그분의 사랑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그게 복인 줄을 모르는 거는요, 내 입맛에 맞는 복을 찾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올 한 해는 주님이 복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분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복을 누리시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슨 공로를 더 세워서 더 큰 복을 받으려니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더 큰 사랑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복을 누리시려면 과거의 불행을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에 있는 복에 감사하시기 바래요. 과거에 매이면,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줬던 사람에게 매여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지금 받은 복에 감사할 줄 모르면 나중에 더 큰 복이 주어져도 그걸 깨닫지 못해요. 느끼지 못해요. 오늘 내 상황 안에서 감사함을 발견하시고요. 기뻐하시고 매일매일이 행복한 한 해 되시기를 마음속 깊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